부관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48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좋았어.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아, 좋아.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지미. 갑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레이너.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SCV 준비 완료.
재미있겠군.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예, 대장님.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작업 끝.
마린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작업 끝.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